이모, 그런데 우리 엄마는 어디에 있을까요?
이 질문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아이 슬기가 제게 건넨 말입니다. 슬기는 올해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었어요. 베이비박스에서 발견되어 제가 근무했던 시설에 왔던 아이로 늘 밝고 씩씩하게 자라왔습니다. 친구들과 어울리며 웃음이 많고 꿈도 많은 아이죠. 하지만 가끔은 이렇게 묻습니다.
우리 엄마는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? 미국에 살고 있을까요?
그 순간 제 가슴은 먹먹해집니다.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엄마를 여전히 마음 깊이 그리워하고 있는 것이지요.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. 엄마라는 존재, 나를 세상에 보내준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, 그리고 나는 누구일까라는 정체성에 대한 깊은 물음이 담겨 있습니다. 슬기의 질문은 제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도 묻고 싶습니다. 그 아이의 엄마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?